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가면라이더 가브가브가브가브 에너지 암즈 나제노 마이치노 오나지 짜나니카라사 하야타리와 토키로 페로 기모치 아찌와 테크. 이 가면라이더 가브 빛난다 울린다 DX 발렌버스터가 맞을 거예요. 기억 안 나네. 하여튼 이렇게 이중으로 가능하고, 하여튼 뭐 초코 이제 화이트 초코의 고치조와 도넛 고치조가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습니다. 예, 바렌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가브, 반다이, 뭐 이렇게 뒤쪽, 뭐 이렇게 설명 돼 있네요. 박스 까볼게요. 중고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으아! 박스를 까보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으차! 으아! 박스는 밑으로. 그 다음에 2차 이걸 분리해서 이 박스는 뒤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총입니다. 바렌버스터였나? 하여튼 그럴 거예요, 이름이. 요게 이렇게 당길 수 있는 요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꽤나 손이 다 들어갈 정도의 크기고요. 뭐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쪽에 고치조가 들어가 되어 있고요. 네, 고치조를 볼게요. 초코돈, 하여튼 초코 고치조입니다. 화이트 초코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귀여워. 전개해주면 요런 모습. 다음은 도넛 고치조입니다. 오, 귀엽네요. 우울한 느낌의 도넛이에요. 전개해주면 꽝 하는 그런 도넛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이 두 가지 고치조를 여기 연동해 보고 다음에 또 다른 고치조를 한번 연동해 볼게요. 우선 절연핀을 빼주고 전원을 켜주겠습니다. 이제 비우비우비우한 음성이 나오면서 전원이 켜지고요. 공격은 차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개하는 느낌의 소리!
요런 소리입니다. 네, 초코가 이렇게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한번 변신해 볼게요. 화면을 좀 더 높여서. 참 이게 이렇게 다 닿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좀 떨어져 있습니다. 한번 초코로 변신해 볼게요. 아, 인식 오류 진짜. 뭐야. 아, 이거 인식 오류 같은데. 다시 해볼게요. 꽂으면 세토 초코, 세토 초코, 세토 초코 이런 소리가 나오고요. 전개해주면 와우, 와우, 와우 하면서 이렇게 고치와 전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変身 해야 되는 건데, 다시 할게요, 그냥. 예. 이번에 빠르게 전개. 変身! 초코돈, 과직, 과직 이런 소리가 나오네요. 필살기 해볼게요. 아, 일단 공격은 먼저. 차징은. 필살기는 초코돈 이런 소리가 나오면서 필살기가 발동됩니다. 이걸 다시 이렇게 전개해주고요. 고치조는 여기를 눌러서 뺄 수 있습니다. 한번 이번에 도넛 해볼게요. 도넛을 세트!変身! 도넛, 머프, 머프 이런 소리가 나오네요. 필살기 해볼게요. 공격음 이런 거고 똑같죠. 공격음은 뭐. 다시 한번. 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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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또나 이런 식으로 필살기가 전개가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초코돈으로 변신 한번 해보고 영상 마칠게요. 화면을 이렇게 반대로 해주고, 아 진짜 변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차오!